공정거래위원장님, 그 공정한 시장 환경 조성을 위해서 대형마트 규제 완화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홈플러스 사태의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가 어떻게 보면 대형마트에 대한 지나친 각종 규제가 지적이 많아요.
네. 네. 예.
이게 2012년 유통산업발전법의 개정으로 의무 휴무제, 각종 규제가 도입되면서 대형마트들의 경쟁력이 급속도로 약해진 게 사실이거든요. 그 지난 13년간 대형마트 3사의 점포 40곳이 폐점됐고요. 매출은 3조 원 이상 감소했고요. 고용 인력도 2021년에서 23년 6.7% 정도가 감소 줄었어요. 그리고 이에 비해서는 쿠팡 매출은 2019년도 7조, 2024년도는 41조, 6배가 늘었어요. 대형마트 3사의 매출을 모두 합 쿠팡은 이를 훌쩍 뛰어넘어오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전통시장도 빠르게 성장하면서 대형마트 맹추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는 대형마트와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자생력을 갖췄다고 보는데 그 일하는 직원이나 납품업체, 협력사들을 고려하면 대형마트에 대한 이 불합리한 규제도 이제 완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대형마트 관련해서 의원님이 지적하신 규제 완화 필요성에 저도 공감을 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2022년에 영업시간 외에 온라인 배송 제한을 저희가 경쟁을 제한하는 규제로 보고 규제 완화를 권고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부처와 협의를 진행한 바가 있고 현재 관련 개정안이 소관 상임위에 계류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